트롯 아이돌 이찬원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버스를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청주시입니다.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버스입니다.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다 저 위에 있잖아요.
에?
다 저 위에 있잖아.
어디요?
저 위쪽에 다 있어요.
아, 우리 여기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기사님께서도 찬스이십니다. 찬스님이, 와, 지금 버스 안에 이렇게 공식 응원복도 있어요. 사람이 이찬원, 평찬 사찬. 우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와, 날아갈 것 같습니다. 태풍. 바람이 너무 세게 불고 있습니다. 평찬 사찬. 이 버스는 평찬 사찬 버스입니다. 평찬 사찬. 평찬 사찬. 평찬 사찬 버스입니다. 평찬 사찬 버스 뒷모습입니다. 아, 이 버스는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뒷모습입니다.
아, 이찬원 팬 평찬 사찬 버스가 이렇게 와 있네요. 평찬 사찬. 와, 눈부셔. 여기는 대구에서 왔네요.
또 일부러 가야 돼?
이찬원과 함께 행복하세요. 트롯 아이돌 이찬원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 충청도까지 오셨네요. 찬또배기 사랑방.
트위스트 고고 이찬원. 이렇게. 아, 서울 찬스방, 서울 찬스방에서 오셨네요. 이찬원. 서울 찬스방에서 왔습니다. 우와. 아, 여기가 보니까 경남 찬스가 보이네요. 창원 고속관광 경남 찬스. 와, 이찬원 이렇게 보입니다. 이찬원 포항 찬스. 포항에서도 왔네요. 이렇게 왔습니다. 잘생겼다 이찬원. 포항 찬스.
사장님, 공연 몇 시?
여기는 어디 차인가요? 아, 경북에서 왔네요. 어디 차는지 모르겠지만, 어디 방인지 모르겠지만 경북에서 왔습니다. 아, 이 뒷차는 경북에서 오셨네요. 이찬원. 어우, 여기 이찬원. 대구 찬또버스래. 대구 찬또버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방장님. 바로 여기서 또 뵙네요. 대구 찬또버스 방장님. 아, 이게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고생하셨죠?
먼 길 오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아니에요, 저야 뭐 그래도 충청도는 가까운 거니까 저 지방 더 밑에 이제 여기 전라도 쪽이라든가 아니면 경상도 쪽 아래 지방에 있는 뭔데 충청도면 그래도 올만하죠.
네네. 청주에서 또 이렇게 맛있는 떡을 줘가지고 같이 나눠 드신다고 이렇게 드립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어떻게.
청주의 식구들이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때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우, 당연히요. 나눔 하는 거라서 저희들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네.
예, 방장님.
네.
아, 감사해요.
아우, 네, 반갑습니다.
뭐야, 따끈따끈한데요?
네. 네네.
아, 방장님 마음같이 따뜻해요.
맛있게 드세요. 네.
따끈따끈하고.
<laughs>
아, 너무 가는 데마다 이거 주시고, 이게.
항상 먼 길 이리 오셔가 우리 찬스 찍어주겠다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에요, 아니, 뭐 이거 방금 하셨나봐. 따끈따끈해요.
나봐요.
아, 어떻게, 뭐야, 방장님 그 챙겨놓으셨어요?
네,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네네.
네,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오늘도 수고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어우, 찬터버스 방장님께서 이렇게 떡도 주시고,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도 경북에서 먼 거리에서 오셨네요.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 이찬원. 아, 이렇게, 버스들이 많이 서 있습니다.